엄마 봐봐, 내가 물속에서 엎드려 볼게.
안녕하세요, 루루 TV. 오늘은 챌린지를 해볼 건데요. 무슨 챌린지라면 제가 쓰는 이 물안경을 물속에 떨어뜨려 볼 건데요. 그러면 이거를 굽을 필요 없고 찾으면 성공이에요. 일단 사람이 한 명 더 필요하겠죠? 한번 사람을 불러볼게요. 블루씨!
왜요?
제가 챌린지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.
챌린지요?
네. 자, 이 물안경을 물속에 제가 빠뜨려 보겠네. 블루씨가 지금 구명조끼가 없더라 그러니까 구명조끼를 없이 물속에 들어가서 이걸 찾아서 하면 됩니다. 찾아서 갖다 주면 성공이에요. 네. 이거 한 1단계부터 9단계까지 있으니 점점 어려울 때는 잘 하셔야 돼요. 네. 1단계는 아주 쉬워요. 바로 앞이니까 바로 시작해볼게요.
자,
Let's go!
들어가요 이제.
이렇게.
숨었네요.
와, 이렇게 잘 찾았으면 이번엔 2단계.
그럼 저 좀만 기다릴게요.
자, 이렇게 여기를 좀 더 많이 왔어요. 자, 한번 떨어뜨려 볼게요. 잠깐만, 이걸 이렇게 하고 떨어뜨려 볼 거예요.
마사지.
이건 못할걸요?
이제 갈게요.
네, 한번 해볼게요. 이게 물속에 빨려 들어가기 전에 해야 돼요. 오, 들어갔어요.
들어갔어요.
와, 이렇게 잘 짜놨는데요. 자, 이번 3단계 해볼 거예요. 3단계, 4단계, 5단계, 6단계, 7단계, 8단계, 9단계. 아직 많이 남았어요. 한번 가볼게요. 잠깐만요.
자쿠지도 아빠처럼 이렇게 돼.
봐봐. 제가 원래는 9단계까지 한다고 했는데 원래는 사람이네요. 어쩔 수 없이 사람이 너무 많아서 3단계까지만 할게요. 자, 아까가 2단계였으니까 3단계. 완료했습니다.
언니 데려가자. 언니. 이따가
뭐? 오, 잘 찾고 있어요. 찾았나요?
저 걸었습니다. 와! 이렇게 다는데요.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. 그리고 오늘 이 블로그는 촬영이 내일부터 출연할 거니까 매일매일 잘 봐주세요. 다음에 루루 TV.